네.
제가 이건 진짜 딱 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네.
아, 해드릴 말이 있어요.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정말 이거는 휘영이가 사실 저한테 항상 이렇게 하던 고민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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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영이가.
예, 휘영이가.
네.
그리고 저도 처음에 휘영이를 봤을 때 솔직히 친구로 안 보였어요.
네. 어떻게 보였어요?
옛날에 중학교 때 휘영이를 처음 봤는데 그때 솔직히 형 같았거든요.
네. 네.
왜냐면 이제 얼, 되게 얼굴이 되게 어른스러우니까 그래서 아, 형 아닌가 했는데 이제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사실 그게 어렸을 때 좀 이렇게 성숙해 보이고 좀 어른스럽게 생기신 분들이 나중에 갔을 때 동안 페이스로 이렇게 얼굴이 그대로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쵸, 그쵸. 그대로 쫙. 어, 스트레이트.
그래서 아, 이걸 듣고 휘영이한테 바로 말해줬죠.
맞아요, 맞아요.
야, 휘영아, 나중에 이제 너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은 그렇지만 나중에는 아마 이 얼굴 그대로일 거다.
네.
나이를 먹어도.
음.
지금 휘영이 보세요. 중학교 때 모습이랑 똑같아요.
맞아요.
예, 진짜 똑같아요. 근데, 근데 저는 솔직히 좀 바뀌었어요.
더 어려진 것 같아요, 저는. 바뀌었어요?
예, 저는 어렸을 때 솔직히 되게 어려, 어려 보였는데 지금은 솔직히 조금 얼굴이 조금, 예, 왜 웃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좀, <laughs>
아, 왜 웃고 그러세요? 아, 예.
아니, 왜냐면, 너무 멋있어져서.
아, 그래요?
어, 너무 멋있어졌어요.
아, 그러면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는, 저는 근데 얼굴이 솔직히 조금 바뀌었거든요. 근데 휘영이 진짜 그대로예요.
맞아요, 맞아요.